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5년 2월 10일 해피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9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9장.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우리는 계속해서 잠언의 전반부를 다루고 있습니다. 전반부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있었습니까? 지혜로운 저자가 자신의 아들에게 어떤 길을 걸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물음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지혜로운 여성을 만나서 지혜로운 삶을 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지혜로운 여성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독자들로 하여금, 그러니까 이 아들로 하여금 지혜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준비하는 그런 모습이 담겨져 있는데요. 1절 말씀에 보니까 그녀는 집을 짓고 있습니다. 특별히 일곱 기둥의 집을 짓고 있는데 이것은 그 집이 7이라고 하는 완전수에 걸맞을 정도로 완벽하고 웅장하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또 2절 말씀에 보니까 그녀는 잔치를 준비하고 있죠. 짐승을 잡아 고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것은 매우 성대한 잔치를 뜻합니다. 또 포도주를 혼합하고 있는데 이것은 꿀과 향료를 섞어서 포도주의 맛을 더해가지고 더욱 큰 기쁨을 가지게 하는 그런 잔치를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가 아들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 것은 정말 성대한 것 같습니다. 이어서 그녀는 자신의 여종을 성중 높은 곳으로 보내서 지혜로운 여성을 따를 수 있도록 초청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 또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녀가 부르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들이냐? 어리석은 자들인데요. 여기에서 이 어리석다라는 것은 어리다, 그러니까 미성숙한 자를 뜻합니다. 아직 미련한 여인이나 지혜로운 여인을 택하지 않은 그런 어린 자들, 어린 미성숙한 사람들이 뜻하고 있는 것이죠. 지혜로운 여성은 모든 것을 다 준비해가지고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미 하나님의 지혜가 완벽하게 계시되어져서 우리의 인생길에서 계속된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가셨던 그 인생과 인생의 이야기와 그 이야기 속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철학과 도 가운데 참된 여호와 하나님의 지혜와 삶의 방도가 이미 나타나 있습니다.
그 그리스도를 믿으라 라고 하는 성령의 초청의 하심에 우리는 반응하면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미성숙할 때 지혜를 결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미련한 길에 들어서기 전에 지혜로운 길을 택해야 된다는 것이죠. 모든 일을 자신의 욕심과 사견에 따라 다 행하고 다 선택한 뒤에 이미 미련한 길을 들어간 뒤에 지혜를 선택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선택의 영역이 아니라 이제는 회개의 영역이 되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어린 자녀를 키우고 있는 가정에서는 이 말씀을 새겨드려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알고 가까이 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이미 하나님을 배반하는 길로 나아가고 죄의 삯이 무르익었을 때에는 늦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아직 큰 죄에 빠지기 전, 죄의 굴레에 더욱 얽히기 전에 속히 하루라도 빨리 성경을 알고 성경 속에 있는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여성이 초청하고 있듯이 이미 우리의 삶 가까이에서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펴시면 되는 것이죠. 신앙서적을 찾아 읽으시면 되는 것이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며 지혜의 길을 선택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나눔 질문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현재 지혜가 필요한 상황과 형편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지혜 얻길 구체적으로 다짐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미 우리들의 삶에는 하나님의 지혜가 완전히 계시되어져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사랑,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그 삶의 이야기와 삶의 방도와 여러 가지 택함의 문제들, 하나님 아버지, 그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너무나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의 가슴을 치시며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으로 가까이 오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순종하게 하시고 또 순종하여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맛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어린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고 그 성경 속에 담겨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의 지혜가 우리 아이들의 심령과 마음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